민주당은 좀 굉장히 좀 다급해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대통령이 석방이 되는 것을 예측을 하지 못하고 이제 굉장히 다급해졌어요.
네.
그리고 이재명 대표의 지금 이심 선고 날이 다가오고 이렇기 때문에 지금 자기네들의 스케줄에 안 맞는 거예요.
선고. 예.
이게 지금 꼬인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자기네들은 그렇게 생각했겠죠.
대통령 선고가 이번 주엔 나올 줄 알았는데. 예.
꼬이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매일 의원총회를 열고 또 뭐 헌재까지 도보로 그렇게 한다 하고 일부에서 삭발을 하고 또 단식을 하고 이런 상황이에요.
예. 네.
그래서 또 이 저 자기가 날린 이 부메랑에 뒤통수를 맞고 또 자기가 낳은 공수처에 뺨을 맞고.
예.
뭐 아시는 것처럼 이재명 대표 꼭 이 주 뒤입니다. 꼭 이 주 뒤에 선거법 항소심 선고를 앞두고 있죠. 만약에 이재명 대통령 유죄가 대통령 파면 여부보다 먼저 나온다면, 그렇다면 국민 여론이 어떻게 또 반응할지 모를 일입니다. 자, 민주당에서도 답답함이 느껴지는 반응이 나옵니다. 정영진 변호사 같이 보시죠. 헌법재판소의 심리가 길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한덕수 총리 탄핵안까지 먼저 기각되면 대통령 탄핵 선고 결과 낙관할 수만은 없게 된다. 지금 이 민주당 관계자 얘기입니다. 다음이요. 친명계 의원입니다. 이번에는. 헌법재판소가 마치 이십육 일로 잡힌 이재명 대표 이심 선고를 기다리는 듯한 인상마저 준다. 정치적 스케줄을 고려해서 안 될 것이다. 자, 국민의힘에서도 헌재가 정치적인 스케줄 고려하고 있는 것 아닌가 이런 얘기 나왔는데 지금 민주당에서도 자, 이재명 대표 이심 선고 기다리고 있는 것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와요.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요, 저는 둘 다 판단이 잘못됐다라고 생각하고요. 한덕수 총리 탄핵하고 윤 대통령 탄핵하고는 완전히 별개의 사안이기 때문에 한덕수가 탄핵되면 윤 대, 그 탄핵 기각되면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도 기각될 것이다. 이거는 조금 논리적인 모순이 있는 것이 아닌가, 논리적인 비약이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헌법재판소가 이십육 일을 못하러 기다립니까? 오히려 헌법재판소는요, 특히 문형배 재판장 이런 분들은 빨리빨리 내일 모레라도 당장 그 선고가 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런데 세 명인지 네 명인지 모르겠지만 그 헌법재판관들이 인용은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니까 조바심이 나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만약에 삼월 이십육일에 판결 선고가 나고 그 선고가 일 심하고 똑같은 결론이 난다라고 하면 당연히 그러면 국민 여론은 확 쏠리겠죠. 나빠지겠죠. 하지만 더 이재명 대표가 가, 그, 그 초조하게 생각하는 것은 국민 여론이 아닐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요, 결국 시간 싸움이거든요. 지금은 뭐와 뭐의 시간 싸움입니까? 윤석열 대통령 탄핵과 윤, 그 이재명 대표 항소심 사이의 시간 싸움이었어요. 그러니까 변론 종결한 시간도 보세요. 그 헌법재판소 언제 변론 종결했습니까? 이월 이십오일. 서울고등법원 언제 변론 종결했습니까? 이월 이십육일. 그 날짜가 어느 것이 먼저 잡혔습니까? 서울고등법원이 이월 이십육일로 한참 전에 잡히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헌법재판소는 그거보다 하루라도 빨리 변론 종결하려고 그렇게 무리해가지고 한 것이 아닌가. 만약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결정이 인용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그때부터는 어떤 또 시간 싸움이 있겠습니까? 대통령 선거하고 대법원의 판결하고 사이에 또 시간 싸움이 있는 건데, 그런데 만약에 그 뭐야 이재명 대표에 대한 그 공직선거법 선고, 선고가 더 먼저 나오게 되면 그만큼 두 달 이상의 기간이 그 헌법재 저 대법원에 주어지게 되는 거고, 그거는 이재명 대표가 언제 대법원 판결 나오나 그 굉장히 초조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런데 지금 삼월 십사일이라도 삼월 십사일이라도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두 달이라고 하는 기간에서 최소한 십이 일이 빠지는 거니까, 그러니까 마음이 훨씬 더 놓일 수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결국 시간 문제인데 시간은 자꾸자꾸 흘러가니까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 측에서는 지금 굉장히 초조할 수밖에 없겠다, 그런 생각 듭니다.
예, 김영주 의원님.
네.
대통령 측도 비슷한 입장입니다. 같이 보시죠. 오늘 민주당 향해서 이런 입장 냈어요. 공수처 수사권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못하면서, 왜냐? 이재명 대표의 재판이 진행 중이니까 법원에는 말도 못하고 자신들이 만든 공수처에는 면죄부 주고 있다. 여기가 포인트 같아요. 결국 이재명 대표 재판 때문에 지금 지금 뭔가 스텝이 꼬이는 것 아니냐. 여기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아무래도 이제 이재명 대표가 말수가 좀 줄어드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공수처에 대한 얘기는 사실 이재명 대표는 오히려 어, 본인의 문제라기보다는 민주당의 문제라기보다는 앞선 정부, 즉 문재인 정부의 에, 공수처를 만들어가는 과정에 하자가 오히려 어, 지금 현재 민주당을 불편하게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제 그런 면에서 실질적으로 뭐 그것을 재판 때문에 공수처 비판을 하지 않는다라기보다는 내부적으로 공수처에 대한 불만이 많습니다. 왜 이렇게 확실하게 말하자면 그 금금 수사권 조정을 하면서 어, 이와 같은 어떤 그 내란죄라든지 이런 제명에 대해서는 전혀 손도 못 대게 만들었는가에 대한 불만은 있을 수 있지만, 거기에 대해서 바로 어, 뭐 어, 자기와 연결돼서 그런 비판을 안 한다, 그렇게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